Working around the whole painting rather than concentrating on one area at a time will mean you can stop at any point and the painting can be considered finished. Artists often find it difficult to know when to stop painting. It can be tempting to keep on adding more to your work. It is important to take a few steps back from the painting from time to time to assess your progress. Putting too much into a painting can spoil its impact and leave it looking overworked. If you find yourself struggling to decide whether you have finished, take a break and come back to it later with fresh eyes. It is important to take a few steps back from the painting from time to time to assess your progress. It is important to take a few steps back from the painting from time to time to assess your progress. Then you can decide whether any areas of your painting would benefit from further refinement. If you find yourself struggling to decide whether you have finished, take a break and come back to it later with fresh eyes.
자, 오늘은 이십사 번입니다, 여러분들. 봐. 내신용이라고 그랬죠, 선생님이. 자, 꼼꼼하게 가능하면 다 해줄게요. 볼까? Working around the whole painting rather than concentrating on one area at a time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그림, 전체 그림이야. 그러니까 작업을 하는데, working이야. 자, 작업을 하는데 around하게 뭐냐면 한 곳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around 이렇게 삥 이곳저곳 약간 throughout의 개념. 그래서 시작. 전체 그림, 그림 전체를 이곳저곳 두루두루 작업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돼요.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concentrating 집중하기보다는.
여러분들 우리 집중하다 할 때 전치사 on 너무 좋아하지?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할 때 focus on, concentrate on. 오케이? 그래서 at a time, 한 번에 하나의 영역, 하나의 부분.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데, 풍경화를 그리는데, 아, 그, 그 구름이지, 구름. 나 구름 먼저 그릴 거야. 그래서 구름 다 그렸나? 어, 다 그렸어. 백 점 만점. 자, 이번엔 산 그려야지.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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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어때요? 하나에만 초점을 맞추죠. 그럼 어떻게 될까? 나중에 후회하지. 왜? 그리, 그림을, 구름을 열나게 잘 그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금강산 산의 꼭대기를 그릴 만한 공간이 없는 거야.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거 봐라. 그림 전체를 두루두루 작업하는 거야. 짝대기 짝 까버려. 그러면 얘들아, 대빵주어는 누구니? 맞습니다. Working. 맞죠? 이게 좋아요. 이러면 이런 건 모름이 아니. 이렇게 그린다고 모름이 할까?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두루두루 이렇게 해보세요. 그 모름이 that 이하를 의미한다. 여러분들 접속사 that이 빠졌어. 여러분들 that이라는 접속사는 상당히 자주 나오면서도 용이한 거죠. 왜? 어떤 문장을 것으로 만들어주는 명사절 역할을 해. 무슨 말이야? I am a doctor. 나는 의사 선생님입니다. 이거 하나의 문장이지, 얘들아. 근데 여기다 접속사 that을 쓰죠. 그럼 어떻게 돼? 시작. 내가 의사라는 것. 명사절을 만들어. 그래서 that 이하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 말이야. 자, 이렇게 얘들아 두루두루 그려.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린 거 모르니? 너가 이거 봐. 어떤 시점에도, 여기서 포인트는 지점도 있지만 시점이 더 좋아. 선생님 봤을 때. 자, 어떤 시점에도 너가 멈출 수 있다라는 거다. 왜? 전체적으로 그렸으니까. 그리고 뭐야? 그 그림이 뭐라고 고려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그렸죠. 그럼 어떤 순간에도 끝낼 수 있겠지. 고루고루 그렸으니까. 그러니까 뭐로 고려될 수 있을까? 맞아. 완성된 작품이라고 고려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작품이 고려해, 고려돼. 고려되죠? 동태, 동태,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피피. 아주 좋아. 자, artist often find it. 근데 얘들아, 봐. 지은이가 이런, 여기 이 문장 있죠? 이거는 그림 그릴 때 어떤 기술적인 사항을 얘기해 준 거야. 잠깐만. 음, 선생님이 지금 밤 열두 시 십 분 전이야. 어, 에어컨 켤게요.
어, 지금 선생님이 피곤할 때 해서 좀, 좀, 좀 지쳐 보이지 않니? 아, 원래 늙었는데 이게 밤에 하면 더 늙게 보이는데. 아, 썰렁. 여러분들 여기까지 뭐냐면 원래 그림을 그릴 때는 이렇게 기술적인 측면이 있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그리면 좋다? 전체적으로 그리면 좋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냐면 예술가들이 느끼는 어떠한 걱정거리예요. 봐라. 아티스트, 예술가들은요, 종종 find, 발견합니다. 뭘 발견해? 어렵다라고 발견한대. 뭐가? 그것이 어렵대. 선생님, 나 이거 아는데. 뭐? 가짜? 또 너 흥분해서 또 주어라고 그러려고 그러지. 팍! 가짜 목적어지. 왜? 동사 뒤에 있잖아. 목적어 자리잖아. 그럼 이건 가목이야. 그럼 직목은 어디 있어? 그치, 그치, 잘했어. 투부정사지? 맞아, 맞았어요. 이게 직목이야. 그럼 얘는 뭘까? 맞습니다. 목적격 보어라고 그래. 뭐냐면 to 이하 하는 게 어렵다라고 발견한대. 일명 생각한다는 얘기야. 야, 그럼 예술가들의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나왔죠. 음, 뭔데? 아는 게 힘들대. 뭘 알아? 언제 이거 봐라. 어, 그림을 그리는 거를 멈추는 게 이거 봐. 언제 멈춰야 될지 아는 게 힘들대. 이런 기술적인 측면, 이거는 미, 미술 학원 가고 어, 미술 학도들은 다 아는 기술적인 측면이야. 근데 실제로는, 근데 실제로는 어때? 언제 그림을 끝내는 거를 아는 게 힘들다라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이제 아셨죠? 여러분들, 우리 수능은 상당히 도덕적이고 교과서 같다? 그럼 뭐가 나올까? 문제점이 나와. 그러면 어, 쌤통, 아, 미술하는 애는 존나 힘들어. <laughs> 이러면 안 돼. 뭐가 나와? Nice, okay. 솔루션, 해결책이 꼭 나와요. 우리 수능은. 뒤에 나오겠죠? 문제, 문제 제시했으니까. 좋아요. 그리고 얘들아, it can be tempting to keep on adding more to your work. 얘들아, 뭐가 유혹을 한대. 얘들아, 유혹하는 맞지? Tempting. 어때요? It? 맞아요. 가짜 주어야. 뭐가? To 이하가 진짜 주어고. 그럼 선생님 요거 먼저 해석하면 해석은 예쁘겠네요. 맞아, 맞아, 맞아. 봐라. 여러분들 keep on ing 하면 계속해서 뭐뭐 하다지. 밑에 써봐. 그래서 계속해서 얘들아 이거 봐라. 너의 작업 있잖아. 아니면 너의 작품 있잖아. 너의 작업에 작업을 좀 더, 더 작품에 좀 더 많이 뭔가 첨가하는 거야. 계속해서 첨가하는 것이 유혹할 수도 있다라고. 어, 유혹할 수 있대.
자, 다시 정리해준다. 여기 주어, 동사, 가짜 목적어, 진짜 목적어. 그래서 이렇게 한 문장이 끝났어. 그래서 예술가들은 언제 그림을 그리는 걸 멈추는 걸 언제 멈춰야 될지 아는 게 힘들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유혹한데? 이거 봐. 계속해서 keep on, 계속해서 너의 작품에 더 많이 첨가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더 칠하고 또 칠하고 또 칠하는 거죠. 오케이? 이런 거를 계속하는 게 뭐 할 수 있대? 유혹할 수 있대요. 됐지? 좋았어. 자, 그러니까 이제 뭐가 나와야 돼? 맞아요. 솔루션, 해결책, 충고가 나와야죠. 그래서 it is important. 오늘 가짜 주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가짜 주어죠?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맞아요. Take a few steps back. 오케이. 몇 걸음. 몇 걸음 back. 뒤로 물러서다. 맞죠? 어, 어디로부터? 바로 그 그림으로부터. From time to time. 네모쳐. 때때로. Sometimes. 아, 때때로 얘들아. 그림에서 몇 걸음 물러서는 게 중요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뭐 너의 진행 과정, progress. 그래서 발전 그리지 마. 진행상, 진행 상, 상황. 너의 진행 상황을 평가하기 위해서 어, 떨어져서 어, 내가 거의 백 퍼센트까지 그렸나? 아니다. 오십 퍼센트인가? 이런 거죠. 오케이. 몇 걸음 떨어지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떨어진다는 개념이 진짜 이렇게 물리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지만 아니면 뒤에도 나오지만 약간 휴식을 취하는 것도 떨어지는 거의 일종이겠죠. 보세요. Putting too much into painting. 짝대기 짝가버려. 그림에 너무나 많이 뭐야? put 집어넣는 것은 맞죠? 요거 아까 뭐하고 비슷해? 이거죠. Adding more to your work. 말을 바꿨죠? 집어넣는 것은 망칠 수 있다. 뭐에? 그것의 영향력을 얘들아 everybody 여기서 it는 뭘까? 맞죠? 앞에 있는 단수를 받겠죠. 띵용. 그림이 끼칠 수 있는 영향력이죠. 금강산이 아름다워. 그러면 그걸 보고 우리는 감동을 받거든. 이런 감동을 주는 영향력이 깎일 수 있다는 얘기야. 왜? 너무나 덧칠을 많이 했어. 그리고 남길 수도 있다. 그러면 선생님 spoil이다 일 번. 왜? can 다음에 동사원형, can 다음에 동사원형. 오케이. leave 남길 수도 있대. 알았죠? 뭐 하는 게? 너무나 많이 집어넣는 게 뭘 망쳐? 또 it이 또 나와서 뭐예요? 맞아요. 그림이야. 그림이 어떻게 보이게끔 남길 수도 있대. 선생님 leave는 떠나다잖아요. 에이, 고등 때는 남기다. 선생님 혹시 자 내릴게. 봐라.
혹시 선생님, leave가 어떠한 상태로 뭐뭐를, 요 목적어를, 요 목적어를 어떠한 상태로 남기다 그럴 때 세 가지 스타일로 우리 수능에서 잘 나오지. 일 번 형용사 잘 나와요. 그래서 leave the door, 야, 문을 남겨라. open, open이 형용사로 열린 상태로. 이렇게 형용사가 나온다던가. 이 번 ing. 이 목적어하고 이 뒤에 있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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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실은 요 목적격 보어 자리거든. 여튼 그래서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 상태가 이제 능동의 관계 또 진행의 관계일 때 이렇게 ing가 나올 수 있어. 그 다음에 삼 번은 뭐야? 맞아. 수동의 관계면 피피가 나올 수 있어. 이런 게 대표적인 leave의 문장 구조 세 개야. 근데 뭐가 나왔지? 맞습니다. leave, 목적어, 그 다음에 ing를 썼어요. 왜? 목적어가 뭐뭐처럼 그냥 보이는 거니까 보이다. 그치? 오케이? 야, 뭐처럼 보여? 맞아. 지나치게 작업이 된 것처럼 보이게끔 어, 남길 수 있다라는 거죠. 뭐 하면 너무나 지나치게 얘들아 일을 더 많이 하면 그 작품이 야, 이거 너무나 지나치게 작업이 된 것처럼 보이는데 하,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발견한다면 너 자신이 얘다 뭐 하고 있죠? 얘다 struggle 왜 이렇게 잘 나와 요새? 하, 뭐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노력하다, 분투하다 하지 마. 음. 자, 뭐 하는데? 맞아, 결정하는데 너가 어려움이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하는 거야. 선생님, find가 목적어 다음에, 어, 맞아요. 목적격 보어 자리. 이게 ing. 맞아요. 잘 써요. 오케이? 근데 선생님이 요, 요 놈과 요 놈의 관계가 수동의 관계면 여기도 피피 나올, 맞아. 피피 나올 수도 있어. 근데 너 자신이 몸부림치고 어려움을 갖는 거거든. 능동이거든. 그러니까 ing 맞아요. 야, 뭐를 간, 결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Whether you have finished. 맞아. 너가 완성했는지 안 했는지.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어, 나 완성한 건가? 어, 못한 건가? 이걸 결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그럼 뭐 해라? 이거가 또 나오잖아. Take a break. 맞아요. 잠시 휴식을 취하다 그럴 때 우리가 take a break 그러죠. 휴식을 취하고 이거 봐. Come back to it. 그, 그, 그것에 되돌아. 여기서 그것은 또 뭐야? 나이스 오케이. 띵요. 그 그림으로 되돌아오라고요. 나중에 뭘 갖고? 신선한 눈을 갖고. 아, 그래서 지은이 하고 싶은 말 뭐야? 따라라라라. 벌써 다 보인다. 어때요? 그치. 지나치게 일하는 지나친 작업을 피하고 이거 봐. 시작. 끝낼 수 있는 적절한 순간을 발견해라. 이거죠. 아, 오케이.
자, 보세요. 그러면 어, 너가 진짜 그렇게 되죠? 잠시 휴식했다가 뒷걸음 쳤다가 다시 와서 신선으로 보면 너는 결정할 수가 있어. 뭐인지 아닌지. 바로 너의 그 그림 있죠? 그림의 어떤 영역, 어떤 부분이 이거 봐. 혜택을 얻을 수 있는지, 이득을 볼 수, 볼 수 있는지, 뭐로부터? 추가적인 그런 refinement, 선생님 refinement 세련되게 하고 정교하게 하는 건데 잘했어. 써있죠? 정교하게 꾸미는 거야. 그래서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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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rther, 좀 더 정교하게 꾸밈으로부터 혜택을 얻을 수 없, 있는지 없는지를 그때 너는 정확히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overwork는 좋아? 마이너스. 그러면 take a few steps back, 그 다음에 take a break는 플러스. 그렇게 가는 거죠. 자, 또 선생님하고 뭐 하죠? 아, 문법 대잔치. 자, 여러분들 별딱지 있죠? 내가 다 틀리게 했어. 음, 다 틀리게 했어. 여러분들 일시정지 누르고 풀으세요. 자, 갑시다. 좀 빨리빨리 할게요, 여러분들. 띵용, 무슨 자리였어? 주어 자리인데 어떻게 동사 원형이 나와? 맞죠? 음, 야, 선생님 머리가 왜 이렇게 눌려져 있냐? 예. 어, 모자 쓴 것 같아요. 아, 지금 어, 미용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보세요. 야, 주어 자리니까 동명사지. 그치? 작업하는 것 맞고요. 자, 또 주어 누군가 볼까요? 선생님, 그 그림은요, 고려하니 그림이 뭐라고 고려해? 고려되는 거죠. 그러면 비동사 플러스 피피. 비동사가 빠졌네요. be. 자, 발견해라. 이거 무슨 자리라고 그랬죠? 가짜 목적어 it이었잖아. 됐고, 여러분들 이거 중학교 문법 아니에요? stop 다음에 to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건데, 야, 이게 뭐뭐, 야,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너가 행동을 멈춰? 아니죠. 그림 그리는 거를 멈추는 거죠. 언제 그림을 그리는 것. 맞죠? 이거지. 아, 이거 어려웠죠? 이거 얘들아 공부 안 하면 어려워. 왜? 계속해서 에다 뭔가 첨가하는 게 너를 유혹하잖아. 계속해서 첨가하는 것이 이게 주어야. 이게 주어야. 그치? 계속해서 뭔가 첨가하는 게 너를 유혹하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아이엔지지. 어, 선생님, 우리가 유혹 당하잖아요. 야, 인마. 그러면 여기 앞에 너, you나 I가 있어야지. 없죠? to 이하가 주어거든.
됐어. 자, 이것도 얘들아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선생님 썰렁하게 한번 내봤어요. 왜? 야, 이게 그림이었잖아. 띵. 야, 그러면 그림 영향력? 그림의 영향력. 아, 그럼 뭐뭐의가 뭐야? 이거죠. 알았지? 여기다 또 apostrophe s 붙이면 큰일 나. 이거 옛날 뭐 십, 십몇 년 전에 수능에서 its냐 its냐 이런 문제 낸 적이 있어. 아, 안 돼. 이거는 it is야. 됐어요. 야, 그것을 어떠한 상태로 남길 수 있어? 그것이 보이는 상태로 남길 수 있잖아. 그러면 그것은 뭐야? 그림이지. 그림은 하나니까 it이지. 자, 어떻게 보이죠? 그쵸? 지나치게 작업해 그림이 자, 지나치게 작업되어 있어. 되어 있는 거니까 피피지, ed. 자, 요 자리 무슨 자리인가 볼까요? 따라라라라. 음, 어딨어? 그치. 만약에 너가 너 자신이 어, 막 애쓰고 있는 거 어려워하는 거야. 그걸 결정하는데 너가 끝냈는지. 그럴 때 휴식을 취해라. 어, 이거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맞아. 명령문이야. 그리고 되돌아와라. 됐고요. 요거, 요거는 쌤이 안 고쳤네. take는. 자, 요것도. 그러면 너는 결정하게 될 것이다. 뭐를? 여러분들 뒷문장 어때요? 완문이죠. 여러분들 완문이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요. what이 나올 수가 없어. 어, 보통 관계대명사나 관계, 어, 의문사 있죠? 그 이럴 때는 거의 불완전하다고 보시면 돼요. 알았지? 오케이? 근데 뒤에 봐봐. 완문이잖아. 볼까? 너의 그림의 어떤 영역이, 이거 봐. 혜택을 볼 것입니다. 추가적인 세련됨, 정교하게 꾸미는 거로부터. 아, 오케이. 내용상 뭐였어요? 맞아. 이거는 해석이 중요해. 시작. Whether. 아, 여기잖아, 여기. 요거. 이렇게 어떠한 영역이 혜택을 볼 수 있는지 없는지. 아, 됐죠? 오케이. 선생님이 그럼 whether 다음에는 이건 당연히 완문 나와요. 백 퍼센트 원래 완문이 나올 수 있어요. 원래는. 근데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면 이야, 얘가 to부정사도 나올 수도 있어. 하, 이런 거는 예외. 오케이. 자, 이제 대의 파악하면서 쌤하고 이별해야죠. 어때요, 쌤이? 또 제목으로 한번 내봤는데 어때? 작품의, 작품의 과도한 작업을 피하기 위한 어, 진행과 휴식의 균형. 이렇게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뭐 잡기? 맞아요. 밸런스인데 balancing. 균형 잡아보기. 뭐 하는 거? 계속 진행하는 거냐? 그 다음 휴식. 휴식을 에다 본문에서는 아, 브레이크를 썼잖아. 근데 요것도 이렇게 요거 어때?
Pause. Pause 누르면 다 일시정지 되잖아. 뭘 피하기 위해서? 맞아요. 지나치게 작업된 예술품을 피하기 위해서. 예술을 피하기 위해서. 그럼 지나치게 작업된 거니까 뭐야? Overworked. 좋죠. 자, 요약문 갑시다. 선생님 그림을 그릴 때는요. 맞아요. So long, breaks, take breaks. 오케이. 휴식을 취하자. 자, 뭐 하기 위해서? 당연히 평가하기 위해서 여기 있네요. Assess. 우리 강아지들도 흥분해서 이거 쓰면 안 돼. 이거 접근하다, 접근이야. 자, 뭐를요? 진행 과정이죠. Progress. 뭘 갖고? 맞아. 새로운 눈을 갖고. 근데 뭐 하면서? 봐라. 최종적인 마지막 결과물이 예술 작품이겠죠. 그것이 뭐 되지 않게끔. 맞아. 망쳐지는 거죠. 그럼 수동태네. 그럼 어떻게 돼? 그치. 수동태. 망쳐지지 않게끔 보장하면서, 확실히 하면서. 선생님 보장하다 확실히 하다 뭐예요? 맞아요. Ensure. 근데 동사 또 쓰면 안 되지. 왜? 하나, 둘, 셋. 따라라라라. 여기 동사 있잖아. 명령문 있잖아. 동사 있잖아. 근데 여기다 동사를 또 써봐. 그럼 중간에 접속사나 관계대명사나 뭐 이런 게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동사 하나만 쓰고 싶어. 그럼 얘는 분사구문으로 고치면 되겠다. 그치? 뭐뭐 하면서. 그래서 여기다 뭐 붙여? e를 빼고 ing. 오케이. 또 여러분들 음악 들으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Working around the whole painting, rather than concentrating on one area at a time, will mean you can stop at any point and the painting can be considered finished. Artists often find it difficult to know when to stop painting. It can be tempting to keep on adding more to your work. It is important to take a few steps back from the painting from time to time to assess your progress. Putting too much into a painting can spoil its impact and leave it looking overworked. If you find yourself struggling to decide whether you have finished, take a break and come back to it later with fresh eyes.
It is important to take a few steps back from the painting from time to time to assess your progress. It is important to take a few steps back from the painting from time to time to assess your progress. Then you can decide whether any areas of your painting would benefit from further refinement. If you find yourself struggling to decide whether you have finished, take a break and come back to it later with fresh eyes.